찬송가 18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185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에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감당하시는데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몰려들기 때문에 참으로 바쁘게 사역을 행하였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쳐 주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들은 가족들에게 들려졌고 또 가족들에게 나쁘게 말하는 그런 소식들로 들려졌습니다. 어떻게 들렸습니까? 예수님이 미쳤다, 이렇게 들려진 거죠. 그 소문의 근원이 선한 사람들에게라기보다는 바리새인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하는 선한 행동이, 성령을 쫓아서 하는 행동이 그것을 좋게 보지 않고 미쳤다고 여기는, 그래서 미쳤다고 소문을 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그걸 좋게 보지 않으면 미쳤다, 이상하다, 잘못되었다 이렇게 보듯이 바로 예수님의 행하시는 모든 사역들을 좋게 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미쳤다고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미쳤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이 바울세불이 집혔다. 바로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이 그에게 들어갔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면서 그 증거로 바알세불이 들어갔다. 이렇게 그들은 예수님을 모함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입니다. 그런 소식을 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모아다가 말씀하십니다. 야, 사단이 어찌 사단을 쫓아낼 수 있느냐? 응? 바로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사단인데, 응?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낸다는 말이 말이 되겠느냐? 만일 나라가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서로 분쟁하면 그 집도 설 수 없고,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귀신의 왕이 귀신을 쫓아낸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낸다. 망하는 길인 것입니다. 바로 정신이 있다면 그럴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귀신의 왕을 결박했기 때문에 그 귀신을 쫓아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하느냐? 하지만 말도 안 되는 말을 그들이 왜 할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서 행하는 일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고 거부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죄는 사하심을 얻지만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모독한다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을 인정하지 않고 그것을 거부하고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을 힘입어서 행하는 일을 귀신 들렸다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성령이 행하시는 일을 믿지 않고 거부하는 그런 악한 일이기 때문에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아니, 예수님이 아들이고 형제라면 앞에 와서 그가 어떠한지, 어떤 말을 전하는지, 어떤 일을 행하는지 직접 눈으로 보고 결정해야지. 그저 사람들의 말만 듣고 소문만 듣고 예수님을 미쳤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기께로 끌어가려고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의 소문에 우왕좌왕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가 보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아는 범위 안에서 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눈으로 보고 내가 경험해도 잘못하는데 그저 남의 소문만 듣고 남이 뭐라고 하는 말만 듣고 거기에 따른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결정을 할 수 없고 잘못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무리들은 예수님께 둘러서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정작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형제라는 사람들이 밖에서 남의 말만 듣고 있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를 보시며 말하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말씀을 따르는 자가 진정한 내 어머니가 될 수 있고 내 동생들이 될 수 있고 내 형제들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자가 될 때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저 시기 질투심으로 성령을 모독하거나 그저 남의 소문을 듣고 세상 사람들 하는 대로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여, 우리들로 하여금 오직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행하시는 일임을 믿고 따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소문만 듣고 행하는 자가 아니라 직접 말씀을 듣고 직접 말씀을 경험하고 직접 말씀을 체험하고 그래서 믿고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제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은 어떤 오해를 받으셨나요? 성령의 행하시는 일을 코웃음치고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새롭게 정의하신 가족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복음 안에서 형제자매 못지않게 친밀한 관계를 맺은 나의 영적 가족은 누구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래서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